카누가 짖었어.
어, 들었어.
짖는 거 처음 봐.
카누야, 그거 무슨 포즈야? 그니까 왜 맥시한테 까불었어, 바보야. 맥시한테 까불면 안 돼. 너보다 한 살 위야.
한 살이 아니 한 달.
한 달. <laughs> 알았어?
어? 카누가 짖었어.
어, 들었어.
이제 카누를 풀어주는 시간.
카누야.
<laughs>
맥시가 엄청 커 보인다, 갑자기.
맥시 도망가는데?
<laughs>
잘 노는데?
잘 노네. 오빠가 좋아해요. 카누 오빠 좋아해요.
갖고 노네. 카누가 보는 게 아니라.
이제 피곤한가 봐. 신나게 놀아가지고. 야, 이러고 잔다고?